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후크선장입니다. 오늘 가져온 코인 아크코인과 가스코인에 대해서 오늘 쭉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건데, 지금 아크코인이 이제 여기 상승, 어, 약간 상승이 나와줬다가 아, 쭉 하락 추세를 만들어주다가 약간 반등이 나와주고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와중에 약간 눌림이 와줄 걸로 예상하고 있어요. 지금 요 아크코인과 이제 가스코인 어, 차트가 비슷하거든요. 이 차트 비슷한 가스코인까지 동시에 같이 오늘 분석을 쭉 해드릴 테니까 이런 식으로 가스코인도 어, 쭉 하락이 나오고 박스권 만들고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아크코인은 약간 눌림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수 시그널이 동시에 어, 요 가스코인은 표를 켜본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매수 시그널이 떴고, 아크코인 또한 어, 매수 시그널이 떴기 때문에 이걸 오늘 두 가지 코인 전부 다 동시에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 아크코인부터 분석을 해볼게요. 지금 정확한 분석을 위해 가지고 트레이딩 뷰로 넘어왔고, 지금 아크코인이 음, 지금 매수 시그널이 떴어요. 이런 식으로 어, 매수 시그널이 뜨면은 아크코인 말고 뭐 비트코인 먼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어, 지표에서 매수 시그널이 뜨면은 폭등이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비트코인 말고도 이더리움 보면은, 자, 이더리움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매수 시그널이 뜬 다음에 어, 첫 번째 매수 시그널에서 약 오십 퍼센트 상승, 그리고 두 번째 매수 시그널에서 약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 이렇게 나와준 걸 보실 수가 있고, 뭐 이더리움 말고도 리플, 리플 코인을 한번 봐볼게요. 자, 리플 코인으로 본다라고 해도 매수 시그널 뜬 다음에 업등 바로바로 이렇게 나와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매수 시그널 문의를 상당히 많이 주고 계세요, 여러분들. 어, 지금 문자를 많이 주고 계셔가지고, 자, 이거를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게 육십팔 분이나 어, 이런 식으로 육십팔 분이나 이렇게 메시지를 주셔가지고 어, 지금 안 보이시는데 잠깐만요. 이런 식으로 육십팔 분이 이렇게 메시지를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답변을 다 드렸습니다. 카톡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 아크코인 어, 올라갈 거요 궁금하신 분, 어, 이런 식으로 일 번 보내고 카톡방 입장 부탁드립니다. 일 번 보냈습니다. 구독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문자 주셔갖고 제가 바로바로 답장을 드리고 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게 거의 칠십 분 가까이 이렇게 메시지 주셔가지고 지금 전부 다 무료로 지금 제가 풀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같이 하는 게 좋잖아요. 저는 요 자산의 증식이 목표입니다. 자산 증식이 목표이고, 여러분들 이거를 여러분들 잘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모를 때 이걸 그냥 마구잡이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자산이 증식되는 게 아니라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산이 깎일 수밖에 없어요. 어, 자산이 감소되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같이 하는 게 좋으니까 어, 위에 메시지 이거 제가 개인 번호 하나 팠거든요. 여러분들 댓글이 많이 달려가지고 개인 번호 하나 파가지고 이거를 다 메시지를 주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지 주셔가지고 전부 다 무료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보시면 카톡방에 지금 구백오십삼 분이라는 분들이나 들어와 계셔가지고 다 이걸 받아보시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분들이 들어와 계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뭐 이백사십사 퍼센트 어, 수익이 그냥 나고 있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이렇게 삼십일 퍼센트 단타성으로도 이렇게 수익이 쭉 나고 있고, 어, 쭉 내려보면 백구십일 퍼센트 이렇게도 수익이 쭉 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다 비트 오르, 비트에 어, 어떤 흐름으로 비트가 흐르가는지 이렇게 리딩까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손절 기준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분들이 다 들어와 계시는 겁니다. 자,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그냥 문자 간단하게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다 답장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내시면 바로바로 제가 답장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숫자 일 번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이분들처럼 현재 상태, 현재 여러분의 상태를 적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대응이 가능합니다. 자, 바로바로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가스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음, 이런 식으로 엠에스비를 한번 만들어 주었습니다. 엠에스비를 만들어주고 내려올 때 더블유엑스와이, 엑스제트 파동으로 한번 떨어지고 임펄스 파동으로 한번 쭉 팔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해 주었습니다. 지금. 그리고 매수 시그널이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임펄스 일 파동하고 이 파동 눌림이 지금 나올 거예요. 이 눌림이 나오는 변동폭만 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될 텐데, 자, 여기, 어, 팔천칠백 원, 팔천칠백 원에서 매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눌린다면은, 어, 팔천 원에서 구천 원, 팔천에서 구천 원 이 라인에서 매수를 해 주셔야지만 어, 폭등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팔천에서 구천. 지금 팔천에서 구천 원 요 라인에서 매수를 해주시면 돼요. 지금 아크코인 또한 매수 시그널이 떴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 차적으로 엠에스비를 한번 만들었습니다. 이 고점을 돌파한 게 이제, 어, 작은 moving structure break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가스코인, 가스코인도 똑같습니다. 엠에스비 만들면 요 하단 박스권 있죠? 하단 박스권에다 이런 식으로 선을 그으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박스권이 형성이 됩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상승세가 가장 강력해가지고 지금 일 파동 눌림, 이 파동이 이제 영 점 육일팔 라인까지 되돌림이 오는 성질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어, 영 점 육이팔 라인까지 되돌림이 오면 이 파동 눌림, 어, 비율과도 딱 맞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모르셔도 돼요. 모르셔도 되고, 지금 가스코인, 가스코인이 지금 이렇게 쭉 상승하고 있는데, 어, 지금 엠에스비 만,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이런 하락 parallel 채널, 어, 이런 식으로 전에 하락하던 parallel 채널을 돌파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눌림이 왔을 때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바로 눌림이 왔을 때 이런 식으로 쭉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지금 제 관점입니다. 지금 제가 차트를 엄청 몇십 년 동안, 어, 한 십일 년 동안, 십 년 동안 봐가지고 하루에도 차트를 수백 개씩 봅니다. 수백 개씩 보고 지금 카톡방도 이런 식으로 보면은 많은 분들이 지금 들어와 계세요. 지금 구백이십 분, 구백 거의 삼십 분이나 지금 들어와 계시는데, 이런 식으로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구백삼십 분 이런 식으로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괜히 들어와 계신 거 아닙니다. 이분들도. 왜냐하면 지금 수익이 쭉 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 십 퍼센트 단기간에 수익이 나고 있고, 어, 뭐 이십구 퍼센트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어, 여기도 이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이 쭉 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는 겁니다. 이렇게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시지도 지금 많이 주고 계시고, 여러분들 저는 같이 하는 게 목표인데 같이 자산 증식을 하고 싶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코인노크 트레이딩 타천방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어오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바로바로 메시지 주시면은 이렇게 제가 캡처를 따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메시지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수익률도 이번에 천만 원으로, 이번에 약간 상승장이 왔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천만 원으로 오천육백만 원, 오백오십으로 삼천육백만 원, 어, 백사십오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저는 요 자산 증식이 목표라고 했습니다. 자산의 증식, 자산의 증식이 목표이고, 저는 그리고 유튜브를 지금 키우고 있어요. 유튜브를 키우고 있습니다. 어, 이거를 여러분들 그래갖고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를 꼭 눌러주셔야지 제가 힘이 나고, 어, 유튜브가 저는 목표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 여러분들 바로바로 어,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분석법 이거 여러분들 이해 안 가셨을 수도 있는데, 어, 매수 시그널이랑 이런 분석법들 이거 지금 아, 한국에는 없는 매매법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많이 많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크코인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알케이 케이알더블유, 에이알케이, 케이알더블유 이렇게 치면 아크코인이 나오거든요. 자, 업비트 차트로 이런 식으로 지금 아크코인 매수 시그널 떴지만 음, 캔들과 거래량으로 분석해 드릴게요. 어떤 차트든지 간에 제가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고 어, 매집 박스권이 나오고 상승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거 어디서도 볼 수 있냐면 여기도 볼 수 있죠. 하락, 어, 매집, 그리고 상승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고, 여기도 작게 하락, 매집, 상승 이런 식으로 쭉 이루어집니다. 어떤 차트든지 간에 다 똑같아요. 이거를 일단 끄고 어, 보기 불편하실까봐 끄고, 이제 요런 부분, 요런 박스권 부분에서 세력이 어느 모양으로 매집을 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쭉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엠에스비를 한번 만들어 주었죠. 어, 이런 식으로 이전에 어, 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그런 엠에스비를 만들어 줍니다. 여기서 엠에스비, Moving Structure Break라고 하죠. Structure Break라고 구조를 돌파를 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할 때 하락 parallel 채널을 형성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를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그러니까 이전 고점들 있잖아. 이런 식으로 어, 고점들을 낮추면서 하락을 하다가 어, 여기서 엠에스비를 한번 만들어주고 어, 이런 식으로 고점을 돌파하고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어, 일단락 시켰다. 요 하락 추세를 일단락 시켰다 라고 하면은 어, 이런 가로빗을 이용해 갖고 박스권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줍니다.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만들어 주면은 어, 이렇게 선 두 개를 만들면 박스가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를 해야지 손익비가 좋은 자리가 나오겠죠. 그리고 엠에스비를 만들었다 그러면은 요 엠에스비를 만든 그 이후 시간대에 박스권 하단에다 이렇게 박스를 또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럼 여기서 매수를 하시면 돼요. 매수를 하면 이런 식으로 엠에스비 고점까지는 무조건 올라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폭등이 나온 거고, 이제 올라갈 때 파동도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일, 이, 삼, 사, 오 임펄스 파동으로 올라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자, 임펄스 파동이 이런 식으로 나와주었는데 여기서 일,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쭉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락이 에이비씨 패턴으로 쭉 나와주고 있고, 이게 어디까지 되돌림이 올 거냐, 영 점 구오 레벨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영 점 칠팔육에서 영 점 육일팔 라인에서 일단 반등이 오고 있는데, 이제 fixed range volume profile 이런 식으로 찍어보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피오씨 레벨이 생기게 돼요. 여기가 이제 매물대라는 겁니다. 여기 도달하면은 일 차적으로 반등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 빨간 선이 이제 피오씨 레벨이고, 이거 여기가 이제 칠팔육 레벨에도 동시에 걸리기 때문에 요 부분까지는 충분히 떨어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칠백오십 원대입니다. 여기가 이제 칠백오십 원, 칠백오십 원이고 여기 왜냐면 손익비가 굉장히 좋고 지금 매수 시그널이 떴잖아요. 아크코인이 이런 식으로 고래가 여기 구백 원대, 팔백 원에서 구백 원대에서 한번 매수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 칠백오십 원까지 한번 개미를 털면서 이런 식으로 예상 경로가 이런 식으로 흐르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은 개미들이 여기서 매수를 했더라도 어, 이 폭만 자그마치 마이너스 한 삼십 퍼센트 넘게 떨어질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떨어지면 개미들 물량을 동시에 받아먹고 어, 이런 식으로 상승을 바로 해주는, 여기 영 점 이삼육 레벨까지 상승을 하게 되는 어, 그런 무빙을 보여줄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상승하게 되면은 적어도 백오십 퍼센트, 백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쭉 분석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메시지를 주시고 있습니다. 지금 하루에도 거의 칠십 통 가까이 주시고 계시는데 이렇게 뭐 구독 아니면은 뭐 일 번 들어 보내면 되나요? 카톡방 들어가고 싶습니다. 아니면 텔레그램방 입장 부탁드려요. 아니면 위믹스 올라갈까요? 아니면 구독 좋아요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보내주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 받는 즉시 바로바로 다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바로 주시면 제가 대응이 생명이잖아요. 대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원하시는 분들, 이거 숫자 위에 있는 건 일 번은 그냥 간단하니까 적어 놓은 거고, 음, 여러분들 뭐 상황, 현재 상태, 상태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태를 적어줘야 대응을 제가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텔레그램 코인후크 트레이딩 타점방을 해가지고 텔레그램 방도 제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뭐 매수, 샌드박스 비중, 아니면 손절 목표가 이런 식으로 쭉 나오고 있고, 어떻게든 저는 여러분들의 자산 증식이 목표이기 때문에 계좌를 우상향 시켜드릴 거고, 어, 계좌를 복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코인후크 트레이딩 타점방에서도 어, 수익이 쭉 나오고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천만 원으로 오천육백만 원까지 불리신 분들도 계시고, 오백만 원으로 삼천육백만 원까지. 자, 그리고 십일 퍼센트 단기 단타 수익 삼십 퍼센트 아니면 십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막 백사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도 수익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여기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전화번호로 어, 간단하게 숫자 일 번이나 아니면 현재 상태를 제가 보내주셔야지 대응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상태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문자 주시면 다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겠고 다음 영상도 더 유익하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후크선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